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땅은 하나님의 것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레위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내가 너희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너희가 들어가면 나 주가 쉴 때에 땅도 쉬게 하여야 한다. 여섯 해 동안은 너희가 너희 밭에 씨를 뿌려라. 여섯 해 동안은 너희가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두어라. 그러나 일곱째 해에는 나 주가 쉼으로 땅도 반드시 쉬게 하여야 한다. 그 해에는 밭에 씨를 뿌려도 안 되며 포도원을 가꾸어도 안 된다. 거둘 때에 떨어져 저절로 자란 것들은 거두지 말아야 하며 너희가 가꾸지 않은 포도나무에서 저절로 열린 포도도 따서는 안 된다. 이것이 땅의 안식년이다. 팔 절에서 십 절도 보겠습니다. 안식년을 일곱 번 세어라. 칠 년이 일곱 번이면 안식년이 일곱 번 지나 사십구 년이 끝난다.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뿔나팔을 크게 불어라. 나팔을 불어 너희가 사는 온 땅에 울려 퍼지게 하여라. 너희는 오십 년이 시작되는 이 해를 거룩한 해로 정하고 전국의 모든 거민에게 자유를 선포하여라. 이 해는 너희가 희년으로 누릴 해이다. 이 해는 너희가 유산곧 분배받은 땅으로 돌아가는 해이며 저마다 가족에게로 돌아가는 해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은 안식년과 희년에 대한 규정을 담고 있습니다. 칠 년째 되는 해에는 땅을 쉬게 하고 이 안식년이 일곱 번 지나 오십 년째 되는 해, 곧 희년에는 땅도 사람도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게 하라는 것입니다. 종살이하던 이들은 자유인이 되고 샀던 땅은 원주인에게 되돌려 주어야 합니다. 이어지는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땅을 아주 팔지는 못한다. 땅은 나의 것이다. 너희는 다만 나그네이며 나에게 와서 사는 임시 거주자일 뿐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파별로 할당받은 땅의 이용권을 잠시 팔고 살 수는 있지만 아주 팔 수는 없답니다. 땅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랍니다. 땅에 대한 사용권만 최대 오십 년까지 인정하고 소유권은 허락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땅을 거래하는 것을 일시적으로는 허락하지만 그것은 소유권에 대한 허락이 아니라 사용권에 대한 허락이며 그마저도 오십 년째 되는 희년에는 반드시 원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 오 년 내지 십 년 정도의 주기로 반복되는 부동산 폭등 문제로 몸살을 앓아왔습니다. 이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교회는 이런 사회 문제에 대해 침묵하는 것이 옳을까요? 죄악으로 가득 찬 이 땅은 어차피 죄와 악이 판을 칠 수밖에 없는 곳이니 그저 예수 믿고 천국 가라고 전도만 하면 되는 걸까요? 많은 진보 신학자들은 이 말씀에서 사회 정의와 공정한 세상에 대한 답을 찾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땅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 땅은 자연의 것이며 모든 생명체가 공유하는 것이지 사람이 값을 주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대해서는 사용권만 주고 소유권은 주지 말라는 것이 본문의 가르침입니다. 이 가르침은 현대사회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 미국의 경제학자 중에서 이 말씀을 토대로 땅에 대한 경제이론을 세운 분이 있습니다. 헨리 조지입니다. 그는 천팔백칠십구 년에 진보와 빈곤이라는 책을 출간해서 토지단일세를 주장했습니다. 토지공 개념을 도입해서 토지를 공동체의 공동소유로 하는 대신 다른 모든 세금을 없애고 토지세로 단일화하자고 주장한 겁니다. 무리한 주장 같지만 그렇게 해도 충분히 경제가 돌아간다고 믿는 분들이 지금도 그 뜻을 실현하기 위해 활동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제학자들로부터 정책적인 지지를 받고 있지는 못하지만 그 기본 정신에 대해서는 뜻을 같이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쉬워하는 부분은 강남의 대형교회에서 이런 본문을 주제로 부동산 투기하지 말자고 설교하면 우리 사회의 분위기가 많이 달라질 것 같은데 왜 이런 본문을 주제로 하는 설교는 도무지 들을 수 없는 것일까요? 분명히 성서 안에 있는 말씀인데 왜 교회는 이런 문제에는 침묵하는 것일까요? 저는 현대사회에서 교회가 반드시 해야 할 역할이 있다면 바로 이런 정의사회 구현에 앞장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나라는 하늘 위에 있는 저 어떤 나라가 아니라 공평하고 공정하여 억울한 사람이 없는 세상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